네, 우리 3강 같은 경우에는 함축적 의미 파악이라고 해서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것을 묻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즘 모의고사나 수능에서도 꽤 난이도가 있게 등장하고 있고요. 주로 밑줄 친 표현 같은 경우에는 뭐 이 글의 전체적인 요지나 또는 주제에 대해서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겠습니다. You are much more than 해서 여기서도 much 하면 비교급 앞에서 우리 훨씬이라는 의미의 강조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너는 훨씬 이상이다. 단지 우리 리스트하면 목록이란 표현이고요. Of your accomplishment에서 우리 너의 성취. 그래서 너의 성취의 목록보다 이상이다. It's not only what you do, but how do you it that counts in the real scorebook of your life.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구조가 그 다음 it, that 여기서 it that 강조 구문으로 사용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it과 that 사이에 있는 부분을 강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안에서도 not only A, but also B, also가 생략이 됐고요. 그래서 A뿐만 아니라 how do you it 해서 B까지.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자면 무엇을 네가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그것을 하는지가 우리 counts란 동사도 자동사로 사용되면서 중요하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중요하다. 진정한 그런 scorebook 하면 점수책, 너의 삶의 점수표에 있어서 중요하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네가 무엇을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네가 그것을 하는가가 중요하다. 진정한 삶의 scorebook에서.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it that 강조 구문 같은 경우에는 글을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that 사이에 들어가는 부분을 강조하게 쓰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우리 1번에서도 이 부분이 지금 강조되면서 글의 요지, 글의 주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네가 그것을 하는가, 말 그대로 삶의 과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해주는 거죠. Making the spectacular diving catch says more about you than the out that is recorded in the scorebook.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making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동명사구가 그 다음에 동사를 says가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spectacular 아주 멋진 다이빙 catch를 하는 것이 말한다 더 많이 너에 대해서 뭐보다 out보다. 여기서도 뒤에서 후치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죠. 기록되어진 out보다 scorebook에. 자, it says you have game 해서 그것은 말한다. 여기서도 주어 그것이란 건 앞에서 나왔던 making the spectacular diving catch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말한다. You have game 해서 네가 경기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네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것은 여기서도 앞에서 나왔던 것을 그대로 받아주고 있고요. It says you give 해서 그것은 말한다. 네가 110% 발휘했다는 것을. Every performance in your life becomes a choice you have to make. 그래서 모든 우리 every 다음에는 항상 단수 명사가 나오죠. 모든 성과 in your life 너의 삶에서 모든 성과는 becomes에서 선택이 된다. 어떤 선택이 되냐면 you have to make에서 네가 해야 할 그런 선택이 된다.
자, will you do just enough to get by, letting the ball drop in front of you for a base hit? 그래서 너는 단지 뭐 충분할 것인가? Get by 하면 그럭저럭 살아가다, 그럭저럭 살아가다, 해내다 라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너는 단지 충분할 것인가? 그럭저럭 살아가는데, 여기서도 이제 letting 하면서 뭐뭐 하면서 분사가 등장하고 있죠. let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도 보이고요. 그래서 공이 떨어지게 하면서 너 앞에 for a base hit 하면 안타란 표현이죠. 그래서 안타를 위해서 네 앞에 떨어지게 하면서 or 아니면 will you push yourself에서 너 자신을 밀어붙일 것인가? to 여기서 뭐뭐 하기 위해서는 목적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죠. Perform 수행하기 위해서 like an all-star에서 올스타처럼, 즉 올스타가 뭐냐면 전설적인 legendary 선수인 네가 아는, 네가 알게 될 수 있는, 그리고 여기서도 will이 생략됐죠. 병렬 구조. 그리고 dive 할 또는 dive 할 것인가, 그 공을 위해서 다이빙 할 것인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는 너 스스로를 밀어붙일 것인가, 뭐 perform 수행하기 위해서 올스타처럼, 즉 올스타는 전설적인 선수인 네가 될 수 있다고 아는, 그리고 다이빙 할 것인가, 뭐 공을 위해서. Your special effort에서 너의 특별한 노력이 will be recorded에서 기록되어질 것이다. 마음에 그리고 기억에, 다른 사람들의 기억에 기록되어질 것이다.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한 것은 you will have the peace of mind에서 너는 가질 것이다. 그런 마음의 평화를, 그리고 self-respect에서 자존감을 가질 것이다. 어떤 자존감이냐면 come from knowing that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네가 너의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부터 오는. 그래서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됐든 간에 자신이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을 통해서 자존감이 회복되고 그리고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즉 대시가 등장하고 있고요. 즉 even if 하면 비록 뭐뭐일지라도란 표현이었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네가 우리 end up ing 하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란 표현이죠. end up ing 네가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비록 결국 네가 캐치하게 될지라도. That's the stuff of legend에서 그것은 우리 stuff 하면 물건, 것이란 명사로 사용됐고 legend 하면 우리 전설이죠. 그것이 전설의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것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우리가 과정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우리 첫 번째 문장에서 등장했었던 how you do it 이 부분을 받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랑 지금 동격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전설의 것. 그러니까 과정에 충실한 것을 여기서 the stuff of legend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질문에 대한 답은 네, 4번을 체크했으면 됐었죠. 위대한 노력, 네가 기억될 위대한 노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과정의 중요성을 4번에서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네, 2번 이어서 보시면 Win this battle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물어봐주고 있죠. Irrational acts don't just sabotage us에서 처음에 나온 irrational 같은 경우는 비이성적인이라는 표현입니다. 비이성적인 또는 비합리적인. 그래서 비이성적인 행동이 don't just 단지 sabotage 하면 방해하다라는 표현이고요. 단지 우리를 방해만 하는 것은 아니다. 그것들은 여기서도 이제 they 같은 경우에는 앞에 나왔던 irrational acts를 받아주고 있고요. 그것들은 또한 make가 오형식으로 사용되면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우리를 영웅으로 만들어주고 연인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generous 하면 우리 관대한 heroes, helpers에서 조력자로 만들어준다. 다음 문장 The qualities we admire most in others에서 여기서도 이제 quality 하면 자질이라는 의미죠. 자질인데 어떤 자질이냐면 우리가 존중하는 가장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존중하다, 존경하다. Are 동사로 사용됐죠. 주어. Are their emotional 하면 감정적인 자질이다. Not their intellectual 하면 지성적인, 지적인. 여기서도 ones는 앞에 나왔던 자질을 받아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질, 우리가 가장 존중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감정적인 것이다. 그들의 지적인 자질이 아니라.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잠깐 다시 한번 보시면 처음에 나왔던 우리 이성적인 능력, 비이성적인 능력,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서 나왔던 이 감정적인 자질 같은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상응어구로 intellectual 자질이 이제 반의어 개념으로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문장 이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Rarely does intellect alone inspire romantic acts or heroic deeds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장에서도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게 rarely 하면 거의 뭐뭐 않는 이란 부정어죠. 그래서 우리 부정어가 앞에 튀어나오게 되면 뒤에 어순이 의문문 어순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도치구문이라고 하죠. 부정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앞으로 빼면서 뒤에 어순이 의문문 어순이 되는 거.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의문문 어순 does, do, 주어는 intellect가 되고 뒤에 동사 원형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 능력만으로는 영감을 줄 수 없다가 되겠죠. 주지 않는다. 우리 inspire 영감을 주다. 영감을 주지 않는다. 낭만적인 행동 또는 영웅적인 그런 deeds가 행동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낭만적 행동과 영웅적 행동이 앞에서 나왔던 우리 감정적인 이 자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irrational acts도 얘를 받아주고 있고요. 네, 그 다음 문장 이어서 보시면 The television miniseries Lonesome Dove was a big hit in the 1980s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의 미니시리즈가 이것이 was a big hit 하면 큰 인기였다. 1980년대. 그래서 이 네 번째 문장부터는 지금 예시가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이 세 문장까지가 이제 글의 요지, 주제가 지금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의 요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자질보다 또는 어떤 지적 능력보다 우리 비이성적인 자질, 감정적인 자질이 더 중요하다. 이게 글의 요지가 되겠죠.
네, two rugged Texas Rangers shared a life together that eventually led them from Texas to Montana, where they made their fortune from a cattle drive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의 rugged 하면 다부진 텍사스 레인저가 share 되면 공유했다, 삶을 함께. 여기서도 지금 together이 부사니까 that이 앞에 나오는 우리 life를 후치 수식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이끌었던 그들 둘 다를 from A to B, 텍사스에서 몬타나로. 그리고 또 콤마 where이 등장하죠. 콤마 where 같은 경우에는 우리 부사로 and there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리고 몬타나에서 그들은 made their fortune 하면 큰 돈을 벌었다는 표현이죠. 여기서 fortune은 우리 불가산으로 사용된 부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큰 부를 이루었다. 뭐로부터? cattle drive 하면 우리 소몰이가 되겠죠. 소몰이로부터 큰 돈을 벌었다. 자, one partner, 한 파트너가 죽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이 되겠죠. The other, 다른 파트너가 약속했다. 뭐라고 약속했냐면 to 동사 원형하겠다고. 개인적으로 return their body, the body to Texas에서 그 몸을 텍사스로 가지고 가겠다고 약속했다. 즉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incredible sacrifice에서 놀라운 놀라운 sacrifice 하면 희생이랐던 거죠. 그래서 이 놀라운 희생이란 거는 말 그대로 비이성적인 행동 또는 감정적인 행동이 되는 겁니다. From a rational point of view에서 rational 여기서 이제 앞에서 우리 처음에 나왔던 irrational의 반의어가 되겠죠. 이성적인, 합리적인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성적인 관점으로부터는 the dead partner에서 죽은 파트너가 wouldn't know, 모를 것이다. where he was buried에서 어디에 그가 묻히게 될지를. 왜냐하면 그는 이미 죽었기 때문이다. The surviving partner's friend에서 그 생존한 파트너의 친구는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의 약속이 was foolish에서 어리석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친구들이 되겠죠. 그 생존한 파트너가 아니라 생존한 파트너의 친구들이 그의 약속이 어리석다. 그러니까 그의 약속이 어리석다는 거는 비이성적인 행동. 그러니까 직접 그 죽은 몸을 가지고 다시 텍사스로 돌아가는 게 비이성적인 행동을 생각했다는 겁니다. They pressured him to ship the body to Texas by train. 그래서 그들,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 되겠죠. 파트너의 친구들은 우리 pressure 다음에 압박하다, 압박했다. 압박했다. 그가, 그 친구가 to ship에서 보내다. 그래서 그 몸을 텍사스로 기차로 보낼 것을 압박했다. 그래서 친구들은 이런 비이성적인 행동에 만류했다는 겁니다. No rational argument would ever win this battle에서 여기서도 어떠한 이성적인 주장도, 앞에 no가 지금 뒤에 나오는 이 주장을 꾸며주고 있죠. 형용사로. 그래서 앞에 no가 위치했기 때문에 동사를 부정으로 해석해줘야 됩니다. 이러한 전투를 이기지 못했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그래서 여기서 rational argument가 되겠죠. 그것이 had 여기서도 뒤에가 won this battle.
이 생략된 구조죠. 그래서 이 전투를 이겼다면 그 영화는 그것의 매력을 charm, 매력을 잃었을 것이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떠한 이성적인 주장도 이 전투를 이기지 못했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어떠한 이성적인 주장이 이 전투를 이겼다면, 여기서 말하는 이 전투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과 그리고 남은 친구 간의 그런 논쟁이 되겠죠. 한 친구들은 이제 배에 실어서 그냥 보내면 된다. 하지만 이 남은 친구는 자기 했던 약속, 자기가 데리고 꼭 다시 텍사스로 돌아가겠다. 이 둘 간의 대립 구조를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그것이 이 전투를 이겼다면 the movie, 그 영화는 그것의 매력을 잃었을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에서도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구조가 if 주어 had pp 구조, 그 다음에 주어 조동사 과거 플러스 pp 구조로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죠. 그래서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과거에 그것이 전투를, 이 논쟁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 영화가 성공하지, 그 매력을 잃지 않았다는 거죠. 말 그대로. 네, 그래서 전체적인 구조를 잠깐 다시 보시면 첫 번째부터 우리 세 번째 문장까지 지금 지적 자질보다 우선시하는 정서적 자질, 그래서 요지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 뒤에서부터는 이제 쭉 글에 대한 예시, 그래서 그걸 뒷받침해 주는 내용이 전개가 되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다시 한번 봐야 할 주요 구문만 잠깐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기 rarely 부정어 부분 있죠. 그래서 부정어가 문장 앞에 오게 되면 뒤에 의문문 어순이 되면서 does intellect alone inspire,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오는 구조 한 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콤마 where, 우리 관계부사의 계속적용법이라고 하는데 콤마 when이나 콤마 where 두 개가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뒤에는 당연히 부사를 대신해 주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문장에서 등장했던 우리 if 가정법 과거 문장, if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 if 가정법 과거 완료 같은 경우에 우리 용도 쓰는 이유는 말 그대로 과거 사실의 반대 가정입니다. 과거 사실 반대 가정. 그리고 문법 문제로 종종 등장하는 게 이 형태에 대해서 등장하죠. 그래서 형태 같은 경우에는 if 주어 had pp 그 다음에 콤마 주어 조동사 과거 플러스 have pp 형태가 구조로 많이 등장합니다. 네, 이어서 3번 보시면 밑줄 친 human beings are unfinished animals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해석하자면 인간들은 미완성된 동물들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이 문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묻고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Ideas or theories about human nature has a unique place in the sciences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개념, 아이디어나 또는 우리 theories 하면 이론이죠. 인간의 본성에 관한, 인간의 본성에 대한 이론이나 개념은 have unique 하면 독특한 위치를 가지고 있다. 과학에 있어서. We don't have to worry about the cosmos will be changed by our theories about the cosmos. 그래서 우리는 우리 don't have to 동사 원형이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 that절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cosmos 하면 우주가 will be changed, 바뀔 거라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의 이론에 대해서 우주에 관한. 그래서 the planets really don't care what we think or how we theorize about them. 그래서 그 행성들, 우주가 되겠죠. 우주는 정말로 신경 쓰지 않는다. what절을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그것들을 생각하는지 또는 어떻게 we theorize, 우리가 그것들, 여기서도 우주들에 대해서 행성들에 대해서 이론화하는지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세 번째 문장까지 보시면 지금 인간의 본성에 관한 이론의 고유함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그에 상반되는 구조로 다른 이론들, 여기서 우주에 관한 이론들은 우리 이론에 의해서 뭐 바뀌거나 어떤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we do have to worry that human nature will be changed by the theories of human nature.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도 do 동사 강조가 나왔죠. 우리는 정말 걱정해야 된다. that절을 걱정해야 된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은 변한다는 것을 뭐에 의해서? 인간의 이론에 의해서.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글의 요지가 되겠죠. 인간의 본성은 인간의 그런 이론에 의해서 변한다. 다른 것들은 변하지 않지만. 그래서 40 years ago 해서 40년 전에 distinguished 하면 저명한이란 표현입니다. 저명한 인류학자인 이 사람이 said 말했다, that절을 말했다. 그래서 that절이 목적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인간들은 are unfinished 해서 미완성된 동물들이다. What he meant is that it is human nature to have human nature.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what절이 주어를 이끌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가 의미했던 것은 그 다음에 that절이 보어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다. 여기서도 it 같은 경우에는 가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to 이하가 진짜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at이 앞에 오는 nature를 꾸며주고 있는 후치 구조. 여기 뒤에서도 또 that절이 또 앞에 나오는 society를 꾸며주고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다. 인간의 본성을 가지는 것은, 그래서 인간이 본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어떤 인간의 본성이냐면 that is very much the product of the society에서 여기서 product는 사회의 산물, 매우 사회의 산물인 본성을 가지는 것. 어떤 사회냐면 우리를 둘러싸는, 그래서 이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와 같은 인간의 본성을 가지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인간의 본성을 가지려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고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구절이죠.
That the human nature is more created than discovered 에서 그 여기서 이탤릭체로 표현이 되면서 강조를 해주고 있고요. 바로 그 인간의 본성은 is more 더 만들어진다. 뭐라기보다 발견되어지기보다. 그래서 사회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개념이죠. 이 말은 We design human nature 해서 우리는 여기서도 이제 quotation mark가 들어가면서 이 디자인이라는 단어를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든다. 인간의 본성을. 그래서 앞에서 말해줬던 사회에서 만들어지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그 단어를 한 단어로 디자인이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By designing the institution에서 고안함으로써 우리 제도가 되겠죠. institution 하면 제도를 고안함으로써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뒤에서 후치 구조로 꾸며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회 제도냐면 그 안에서 사람들이 사는 사회 제도가 되겠죠. 다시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본성을 디자인, 설계한다. 설계함으로써 제도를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러므로 그래서 we must ask ourselves에서 여기서도 ask가 사형식으로 사용이 됐죠. 우리는 물어봐야 된다. 우리 자신에게 just what 여기서 what이 직접 목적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직접 목적어가 되어 있고요. 어떤 종류의 인간의 본성을 우리가 돕기를 원하는지 설계하는 것을 만드는 것을. 네, 그래서 이제 3번 같은 경우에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시면 첫 번째 문장에서 이제 인간의 본성에 관한 이론의 고유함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에서 다른 이론들의 특징, 그래서 인간 본성에 관한 이론과 대비점. 그래서 인간의 본성 같은 경우에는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지만 다른 것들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영향을 받지도 않는다라는 내용이 나왔었고, 그 다음 네 번째부터 우리 마지막 문장까지는 지금 인간의 본성에 관한 이론의 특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계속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었던 human beings are unfinished animals란 거는 사회에서 영향을 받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었던 부분이죠. 그래서 답 2번 인간의 본성은 impermanent 하면 우리 permanent가 이제 영구적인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앞에 im 접두어를 붙여서 비영구적인, 영구적이지 않고 그리고 정의되어진다. 뭐에 의해서? 사회에서 만들어진 거다. 그래서 2번을 체크했으면 됐었고요. 그리고 우리 3번에서 다시 한번 잠깐 봐야 될 구문 체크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부분 what he meant is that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여기서 that, that 두 개가 나온 그 부분이랑 그 다음에 마지막에서 이제 ask가 사형식으로 사용되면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까지. 그래서 처음에 나오는 이 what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명사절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자주 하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그가 의미했던 것은 is, 그 다음에 that절이 여기서는 지금 명사절로 사용이 됐었고요. 뭐뭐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뒤에서 나왔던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뒤에서 앞에 오는 명사를 후치 수식해주는 구조. 그리고 뒤에서 이 that도 주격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면서 뒤에서 앞에 오는 명사를 후치 수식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서 이제 ask 같은 경우에는 사형식으로 사용되면서 뭐뭐에게 뭐뭇을 묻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묻는 거죠. Just what kind of 해서 어떤 종류의 인간의 본성을 우리가 원하는지 디자인하는 것을 돕기를 이라고 표현된 부분입니다.
네, 4번 이어서 보시면 Near my old office building, the window of shoe store advertised a generous offer, a free shoe shine 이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오래된 그런 오피스 빌딩 근처에 그 창문이 되겠죠. Shoe store 하면 신발 가게 창문이 광고했다. generous 하면 우리 관대한 제안, 관대한 뭐 후한, generous, 후한 제안을 광고했다. 그 제안이 뭐냐면 공짜의 신발 닦기, 구두 닦기가 되겠죠. Shine. I walked, 나는 걸었다. by 옆에란 표현이고 여기서 옆에 이 가게의 dozens of times 하면 수십 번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수십 번 걸어 다녔다. 그리고 I thought 해서 동사가 두 개 병렬 구조되고 있죠. Nothing of it 되니까 그것에 대해서 생각지 않았다. 여기서도 이제 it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말했던 이 generous offer를 받아주고 있죠. 그래서 이 광고에 대해서 아무 생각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one day 어느 날 though 하지만 하지만 이렇게 부사로 또 중간에 혼자 사용이 됐죠. 하지만 with my shoe looking 해서 여기서도 좀 봐야 될 구조가 with my shoes looking. 그래서 with 명사 ing 하면 뭐뭐 한 채로란 표현이었죠. 그래서 나의 신발이 보인 채로 약간 scuffed 하면 우리 흠집이 난 채로, 그리고 여기도 with가 생략이 됐고요. 그리고 시간이 있어서 on my hand 내 수중에 시간이 있어서 I decide to avail 여기서도 나는 결심했다. 그 다음에 우리 avail oneself of 하면 뭐뭇을 이용하다란 표현이죠. 뭐뭇을 이용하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 이용하기로 이 작은 bounty 하면 제시어로 선물이라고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앞에 구두 닦기 무료 구두 닦기 서비스를 이제 이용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After my shine에서 구두 닦은 이후에 I offered에서 나는 제공했다. 그 사람에게 팁을 제공했다. 그래서 사례금이 되겠죠. He refused에서 그는 거절하다란 표현이죠. 그는 거절했다. Free was free 해서 무료는 무료입니다. 그는 말했다. I climbed down from the chair feeling distinctly in debt 해서 나는 내려왔다. 그 의자로부터 여기서도 feeling 느끼면서 이제 같이 동시 동작을 나타내주고 있죠. 본능적으로 빚져 있다고 느끼면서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Feeling in debt. How could this guy shine my shoes? I thought and expect nothing. 그래서 어떻게 이 남자가, 그래서 구두를 닦아준 사람을 말하는 거죠. 내 구두를 닦아줄 수 있지? 내가 생각하기에. 그리고 여기서도 how could this guy가 생략됐죠. How could this guy expect, 어떤 것도 기대하지 않을 수가 있지. 그래서 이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좀 의아했던 겁니다. 이렇게 무료로 진짜로 서비스 해준 거에 대해서. So 그래서 I did 나는 했다. 여기서도 지금 목적어가 이만큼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리고 I suspect 같은 게 지금 삽입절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인데 어떤 대부분의 사람들이냐면 이러한 제안을 제공받은 사람들이 하는 것을 했다가 되겠죠. 내가 의심하기에, 내가 생각기에. 그래서 삽입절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목적어 do 다음에 목적어 없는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I looked around에서 그래서 나는 둘러보았다 for something, 어떤 것을 사기 위해서. I had to even the score에서 나는 even 여기서 동사로 사용이 됐죠. even 하면 우리 형용사로 사용될 때는 평평한이라는 의미, 동사로 사용되면 우리 평평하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평평하게 하다. 뭐 균형을 맞추다. 그래서 여기서 even the score 하면 이제 앞에서 자기가 이제 빚졌다고 느꼈던 거죠. 그래서 그 빚을 청산하기 해야 했다. 어쨌든 우리 somehow. 그래서 지금 빚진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Since I didn't need shoes에서 내가 여기서 since 같은 경우에는 부사절로 사용돼서 때문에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내가 신발이 필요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 좀 봐야 될 표현이 found 오형식으로 지금 사용이 됐죠. found 그 다음에 myself 목적어 looking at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그래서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 알게 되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내 자신이 아무 생각 없이 mindlessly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런 shoe trace 하면 우리 신발 고리라고 하는데요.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 구두가 변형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끼워 넣는 그런 나무 형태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lace and polish에서 광택제가 되겠죠. Finally, 마침내 I quietly walked out of the store, empty-handed and uneasy. 그래서 나는 마침내 조용히 out of 밖으로란 표현이죠. 그래서 그 상점 밖으로 걸어 나왔다. Empty-handed에서 빈손인 채로, 그리고 uneasy 하면 불편한 채로가 되겠죠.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래서 부사절이 이어주고 있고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I had to manage to escape from the store에서 우리 manage to 동사 원형 같은 경우에도 가까스로 뭐뭐 하게 되다. 가까스로 뭐뭐 하게 되다. 비록 나는 가까스로 벗어났지만 그 가게에서부터 I was sure, 나는 확신했다. 많은 다른 사람들이 were not so fortunate에서 그렇게 운이 좋지는 않을 거라고 확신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서 보면 이 사람은 이렇게 고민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사지 않은 채로 가게를 나오게 됐죠. 근데 나오고 나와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아, 사람들이 이런 마음으로 빚진 마음으로 거기 상점에 있는 어떤 걸 또 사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모든 것들이 광고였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된 상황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나왔던 표현이 답은 3번이었죠. End up ing 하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표현이었고요. 결국 사게 된다고 불필요한 어떤 것을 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3번 우리 주요 구문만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세 번째 줄에서 나왔던 우리 with 명사 ing 하면 뭐뭐 한 채로, 뭐뭐 된 채로라는 의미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주요할 표현으로 available oneself of 하면 이제 뭐뭇을 이용하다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주어가 지금 I였기 때문에 지금 myself를 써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잠깐 또 봐야 될 부분이 우리 이 부분 what I suspect most people do. 그래서 여기도 이제 영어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 이 괄호친 부분이 이제 삽입절로 들어갔었죠. 그래서 나는 했다. 내가 의심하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제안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것을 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마지막으로 봐야 됐던 게 우리 found 5형식으로 사용됐던 부분이죠. 그래서 뭐뭇이 뭐뭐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다라는 표현. 그래서 내 자신이 뭐 looking 해서 5형식으로 사용된 표현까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